다음 식을 계산하시오. 일단 통분해야 돼요. 분수 형태는 십으로 통분할게요. 십으로 통분하면 여기다가는 오를 곱합니다. 요 분자에다가는 오를 곱하고 일단 마이너스가 있는 상태에서 여기다가는 이를 곱합니다. 마이너스 이 가로치고 여긴 마이너스가 있었고 이를 곱하라고 그랬죠. 그래서 십 엑스 플러스 삼. 어, 여기다가는 오를 곱하고 여기다가는 이를 곱하는 건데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를 곱할 거예요. 십분의 전개합시다. 오, 오, 이십오 엑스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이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십 엑스 마이너스 삼, 육 십분의 요거 요거 계산해주면 오 엑스 마이너스 십육이죠. 십분의 십분의 오 엑스 마이너스 십육이에요. 이제 떨어뜨려 볼게요. 십분의 오 엑스 떨어뜨립니다. 마이너스 십분의 십육. 그 다음에 따로따로 약분할 수 있겠죠? 약분해주면 이분의 일 엑스, 이로 약분하면 마이너스 오분의 팔이 되겠네요. 뭐 요까지 써도 되는데 요까지 써도 답이고요. 요렇게 써도 됩니다. 떨어뜨려서. 자, 요것도 육으로 통분해 볼게요. 육으로 육으로 여기다가는 삼을 곱해야겠죠? 삼 가로치고 삼 엑스 마이너스 사. 자, 여기다가는 이를 곱해야 됩니다. 여기다가 이를 곱하니까 앞에 마이너스 있었으니까 마이너스 이 가로치고 이 엑스 빼기 일. 얘는 육이 그대로니까 얘는 그대로 쓰면 되겠어요. 이게 플러스니까 그대로 x 플러스 어, 일을 그대로 써주고요. 육분의 전개 구 엑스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를 곱하는 거예요. 그럼 플러스 이입니다. 조심해야 돼요. 요거하고 요거 곱하면 플러스 이예요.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 육분의 요거 오 엑스죠. 오 엑스에다 일 엑스 더해주니까 육 엑스. 요까지 해주면 마이너스 십에다가 일 더하니까 마이너스 구. 그 다음에 떨어뜨리겠습니다. 육분의 육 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구 떨어뜨리니까 x 마이너스 삼으로 약분하면 이분의 삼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. x 빼기 이분의 삼. 요 끝까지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. 얘도 여기까지 좀 해주세요. 떨어뜨려 주세요.